네, 조현우의 또 선방이 있었습니다.
아, 저라면 골키퍼도 지치겠어요.
네, 세징야 계속해서 두드리고 조현우는 또 막아내고 있습니다.
예. 네. 세징야 앞으로 자 오른발로 다시 한번 넘어지면서 막아내고 있는 불투이스.
자, 잘 들어왔고요. 27경기를 치르고 있으니까 이 두 중앙 수비수가 변함이 없다는 게, 자, 잘 들어왔고요.
세징야, 세징야, 자 세징야 펀치 슈퍼 세이브 조현우.
세징야. 와우! 와, 빠르게 중앙으로 치고 들어오면서의 세징야의 시그니처 날카로운 슈팅을 조현우가 각도를 주면서 선방을 했습니다.
네. 자, 세징야 바운드가 어려웠는데 하지만 너무 정면으로 갔습니다.
세징야!
자, 이청용이 자 세징야 터치라인 따라갑니다.
자, 세징야 라인 탔어요. 세징야.
자 그리고 에드가 막아냅니다.
자, 잘 들어왔어요. 에드가! 에드가!
또 한 번의 슈퍼 세이브 조현우.
네, 완전하게 세징야 선수가 온사이드를 타고, 아, 박스 안에.
아, 이걸 놓쳤네요. 이걸 놓쳤습니다.
네.
에드가 동점의 기회를 놓치는 에드가 대구입니다.
네. 에드가 표정에서도 내가 이걸 놓쳐하는 그런 아쉬운 표정이 한 차례 또 나왔습니다.
세징야 가볍게 뛰어서 올려줍니다. 에드가 떨어지는 위치를 절묘하게 따라가서 예측한 대로 잡아내고 있는 세징야. 중앙으로 다시 이어받고 있는 세징야. 두 명 에어쌉니다. 협력 수비. 하지만 볼을 잃지 않고 있는 세징야 등지고 결국 이청용의 반칙.
네.
서령과 위치를 잘 잡았고요. 자 이게 방향이 좋지 않았습니다.
자, 세징야 중앙 열렸어요.
자 세징야, 세징야 펀칭!
세징야! 세징야!
엄청난 슈팅을 막아내고 있는 조현우.
자, 이번에는 울산 수비 진영에서의 패스미스가 딱 한 차례 이뤄지자마자 약 한 25m 지점에서의 날카로운 오른발 슈팅. 자, 이번에도 조현우 골키퍼의 선방이 있었습니다.
네, 어마어마한 말 그대로 대포알 슈팅을 때리고 있는 세징야입니다. 과연 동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요. 다시 한번 올려주고 돌아 들어갑니다.
자, 에드가!
에드가 골! 동점! 결국 에드가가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1대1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는 대구의 에드가.
네, 대구의 세징야의 날카로운 크로스가 수비와 골키퍼 뒤쪽으로 빠졌고 가장 신장이 좋은 에드가 선수가 이번에는 머리로 해결하면서 그대로 네, 오늘 경기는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아크 쪽 흘러나온 볼. 울산이 슈팅으로 지금 마무리 짓지 못하고 다시 세징야 쪽으로 갑니다.
자, 세징야 살아있어요.
자, 세징야.
세징야.
수비는 서령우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세징야 1대1 상황에서 세징야 끌고 갑니다.
자, 세징야 열렸어요. 세징야!
세징야 골! 역전! 대구의 에이스 세징야 역전골! 2대1로 앞서나가는 대구입니다.
네, 라마스 선수가 왼쪽으로 빠져들어가던 세징야 겨냥했고 세징야 선수가 설영우와의 1대1 싸움을 완전하게 벗겨내면서 네, 그대로 오른발 슈팅으로 대구가 경기를 뒤집어내고 있습니다.
에드가의 동점골, 세징야의 역전골. 자, 대구의 승리 공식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결국 힘을 아끼고 아껴뒀던 세징야가 공격에서의 폭발력을 한타에 또 선보이면서 그대로 경기를 뒤집어내고 있네요.
네, 할수 조진우 선수가 오늘 교체 들어왔고요.
문제가 됐습니다.
자, 한 번에 때리지 않고 오른쪽으로 장성원입니다.
아, 장성원, 장성원! 자, 세징야 열렸어요.
돌아서면서 세징야!
세징야!
볼 잡아내고 있습니다. 김태현. 저 세징야 빼냅니다.
아, 세징야 끊어냈어요. 세징야.
자, 솔로 플레이로 갑니다. 중앙으로 정성원이 들어가는데요. 1대1 대결에서 자, 흔들면서 들어갑니다.
자, 세징야 열렸어요.
세징야, 세징야!
세징야!
되돌려주는 패스가 정확하지 않았습니다만 다시 세징야 쪽으로 세징야 펀칭 막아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어렵게 결국 조현우가 살려냅니다.
대구가 가장 자랑할 수 있고 믿음직한 공격 카드인 에드가와 세징야는 오늘도 변함없이 나란히 득점과 도움을 올려주면서 대구가 분위기 반전에 있어서 두 선수의 활약이 좋았습니다.
네.